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당신이 만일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면 그러면 우리가 믿으리라는 자가 많소. 이제 내가 묻겠소. 이것이 신앙이요? 아니요. 신앙이란 사물에 대해 완전한 지식을 갖는 것이 아니요. 그러므로 만일 그대들에게 신앙이 있으면 그대들은 보이지 않는 참된 것들을 바라오. 또 이제 하나님은 천사들로 그대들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되 참으로 남자에게만 아니라 여자에게도 그리하시오. 이제 이것이 모두가 아니니 어린아이들이 현명한 자와 학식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는 말씀을 받는 때가 많소. 이제 내가 신앙에 관하여 이른 것 같이 곧 그것은 완전한 지식이 아니란 것 같이 내 말도 그러하오. 신앙이 완전한 지식이 아닌 것처럼 내 말의 확실함도 그대들이 처음부터 완전히 할 수는 없소. 만일 그대들이 내 말을 시험하기에 이르며 아주 작은 신앙을 행사려 할진대 참으로 서로 그대들이 믿길 바라는 것 이상은 할 수 없을지라도 이 바람이 그대들 속에서 역사하게 하기를 곧 내 말의 일부를 위한 자리를 내줄 수 있기까지 그리하시오. 이제 우리는 말씀을 씨앗에 비유하겠소. 만일 그대들이 자리를 내주어 씨앗 하나가 그대의 마음에 심어졌다면 보시오, 그것이 참된 씨앗, 곧 좋은 씨앗이라면 그대가 그대들의 믿지 않음으로 그것을 내어버려 주의 영을 물리치지 아니할진대 보시오, 그것은 그대들의 가슴 속에서 부풀기 시작하리니 이 변화를 느낄 때 그대가 속으로 말하기에 이것은 좋은 씨앗임에 곧 그 말씀은 선함에 틀림없다. 이는 이것이 내 영혼을 크게 하게 아니라 참으로 나의 이해력을 밝혀주기 시작하고 내게 기쁨을 주기 시작한도다 할 것이요. 또 이제 보시오, 그대들의 지식은 완전하오. 그로써 그 일에 있어서 그대들의 지식은 완전하오. 또 나무가 자라기 시작하매 그대들이 말하기를 크게 주의하여 이를 가꾸어 그것으로 뿌리를 얻게 하고 그리하여 그것이 자라서 우리를 위해 열매를 맺게 하자 할 것이요.
그러나 만일 그대들이 나무를 소홀히 하여 그 가꿀 것을 생각지 아니하면 보시오, 그것은 아무 뿌리도 얻지 못하리니 태양의 열기가 오면 그것이 마르고 그대들은 이를 뽑아내버리오. 이제 이는 씨앗이 좋지 않았던 까닭이 아니요, 다만 그것은 그대들의 토지가 메마르고 그대가 나무를 가꾸려 아니한 연고요. 그대들이 신앙의 눈으로 그 열매를 고대하며 말씀을 가꾸지 아니할진대 그대들은 결코 생명나무의 열매를 딸 수 없소. 허나 그대들이 신앙으로 크게 부지런하고 인내를 가지며 그 열매를 고대하며 말씀을 가꾼다면 그것은 뿌리를 내리고 영생으로 솟아오르는 나무가 될 것이요. 말씀을 가꾸어 그대들 안에 뿌리를 내리게 하려는 부지런함과 신앙과 인내로 말미암아 머지않아 보시오, 그대들은 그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요. 그리하여 그대들이 이 열매를 배부르도록 흡족히 먹게 되리니 그대들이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리요. 그때 나무가 그대들에게 열매 맺기를 기다린 바 그대들의 신앙과 부지런함과 인내와 오래 참음의 보상을 그대들이 거두게 될 것이요.
이 열매를 얻으려면 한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까?
또 어떻게 그 씨앗을 심거나 우리 신앙을 행사해야 하죠?
그대들은 옛 선지자 지노스가 기도 곧 예배에 관하여 무엇이라 말했는지 기억하시오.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시여, 내가 광야와 밭에 있을 때와 내가 골방에서 기도할 때 들으셨나이다. 또한 내가 쫓겨나 나의 원수들에게 멸시를 받을 때에도 나를 들으셨나이다. 나를 긍휼히 여기신 것은 주의 아들로 인한 것이었고, 이로 나의 기쁨이 주께 있으니 내가 나의 고난 중에 주께 기도하리이다. 주의 아들로 말미암아 주의 심판을 내게서 돌이키셨음이니이다 하셨소. 그대들은 옛 사람들이 기록한 저 경전들을 믿소.
하나님의 아들을 믿되 곧 그가 자기 백성을 구속하러 오실 것과 또 그가 그들의 죄를 위하여 속죄하시기 위해 고난을 받고 죽으실 것과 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실 것을 믿을지니 이로써 부활이 이루어져 모든 사람이 그의 앞에 서서 그 마지막 심판날에 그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이요. 난 그대들이 이 말씀을 그대들의 마음속에 심고 그것이 부풀기 시작할 때 그대들의 신앙으로 이를 가꾸기 바라오. 그리하면 보시오, 이는 그대들의 안에서 영생에 이르도록 솟아오르는 나무가 될 것이요. 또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기쁨을 통하여 그대들의 짐을 가볍게 해주시기를 비오. 아멘.